다른 애들하고.
네.
녹화도 안 되고.
아니 근데 진짜 덥더라. 한 시간 넘게 하니까 조명빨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
음,
그냥 사람 많고 산소도 부족하고.
산소가 부족해.
예, 예. 너무 되는 겁니까?
아, 되고 있는 거예요.
아, 되는 거? 아, 그럼 시작해야죠.
네.
자, 시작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있다가요. 안녕하세요. 장우석입니다. 예, 오늘 정말 특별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어, 지난 여름인가요? 어, 여름인가 돈스탑미 주식이라는 어, 새로운 시도의 방송을 한번 해봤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뭐 재밌었습니다만 뭔가 좀 낯설고 그래서 조금 어, 모아서 일단 잠깐 쉬었다가 다시 한번 돌아온 돈스탑미 주식을 한번 같이 한번 잠깐 어, 할 건데요.
네네.
일단 정식으로 방송하기 전에 오늘은 약간 입을 푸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건데 먼저 같이 오신 분 소개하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베스트닷컴의 김수현 이사님. 예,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인베스팅닷컴 김수현입니다.
예. 한국열린사이버대학교의 이항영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예, 예, 예.
대사 이항영입니다.
아, 제가 이제 먹방은 아닌데, 예, 한 손에 귤을 두고 있는데 편하게 귤을 먹으면서 아, 방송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호칭 이사님 우리 오래간만에 만나는데
예.
네.
제가 호칭이 하나 생겼잖아요. 대사.
대사님.
네, 대사.
음.
본부장님 얘기 좀 해주세요.
예. 어, 명실공히 <laughs> 대한민국 최초의, 대한민국 최초의 어, 교수님 중에 대사님을 겸하시고 있는 분이 나와보란 얘기죠.
네. 네. 아니, 그게 사실 보면 제가 그거 아세요?
없을, 예, 예, 예.
제가 홍보 대사를 제가 조카랑 만났는데 조카가 한국말을 못하거든요.
음, 음,
아, 외국, 외국이야.
음,
그래갖고 대사 ambassador인데 그 말은 모르겠어. 찾아보니까 홍보 대사가 갑자기 생각나는 거야.
음,
찾아봤더니 영어로 찾아보니까 제가 김연아급이야.
음,
유현진급이야.
오,
어, 왜냐면
음,
오.
엑스포 그 올림픽 했잖아. 동계올림픽 할 때 그 사람들이 홍보 대사가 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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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널리.
Honorary ambassador.
예, 예, 예.
네, 저, 저 대사입니다. 대사.
사실은 이제
<laughs>
그 대사하고는 격 차이가 크긴 하지만, <laughs> 제가, 예, 아, 예.
똑같은 게 있어. 둘 다 무급이라는 거.
예.
<laughs>
사실은 그 널리 이제 미국 주식을 알리는 어떤 그런 홍보 대사잖아요.
그런 거죠.
그러니까 명예직이고, 명예직이고, 이제 계속 집에서 그만둬라.
음.
<laughs> 이런 거 왜 하냐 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직함입니다.
맞아요.
근데 또 우리 또 그 김수현 이사님은 두 분이서 뭐 짠 겁니까?
네.
방송하시기 전에? 예, 예, 이거,
아, 오늘 또
이거 오늘 뭐 선물해 주셨잖아요.
이거, 예, 아, 이거, 예.
<laughs> 본부장님이.
예, 아니, 제가 선물했는데
본부장님.
네.
아무런 말씀 없으셔갖고, 예, 받으신 분이 말씀 없으셔갖고, 제가 선물로 특별히 지금 나가는 그림처럼 곧 크리스마스잖아요.
네. 네.
크리스마스를 겨냥해서 제가 두 분께 선물을 드렸는데, 어떻게 좀 괜찮습니까?
저는 마음에 들어요.
받으신, 어, 어디,
이게 또 너무 또 한정판이다 보니까, 아, 또 자랑하고 싶고 그러네요.
한정판, 예. 예, 한정판이라기보다는 세상에 없는,
네.
전혀 없죠.
그렇죠.
네.
세상에 없는 선물이고요. 팔지 않는, 선물로만, 예, 선물로만 드리는 그런,
주변에, 주변에 선물 못 하는 거예요. 어디서
없어요.
그냥,
사가지고.
네. 팔 수가 없어요.
그냥, 예, 팔 수가 없는 그 선물, 예, 예,
아, 저 미, 비매품인 거 저희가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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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만들어서 오늘 이사님만
네.
음, 음,
아.
Only for user.
음. 사실은 이제 우리 이사님의 에, 이제 과거 행적을 보게 되면
<laughs> 음.
어, 어.
약간 의아, 아니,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제 말씀 안 드리고 우리 이사님이 지금 유부녀라는 소문이
네. 그렇죠.
깜놀이야.
이거 마- 맞는 겁니까?
사실입니다.
아,
한 명?
두 명.
어, 그러니까 <laughs>
두 명? <laughs>
연년생, 연년생 애기 엄마입니다.
아,
네.
아 진짜 아, 아 근데
아, 진짜 놀, 진짜 놀라셨을 거예요.
아, 고민이 많아요.
아, 그 부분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막 그, 어우, 저렇게 애가 둘 딸리신 분이
그래서. 네.
네.
음.
저렇게 훤칠하고 이런데 막 하면서 막 그, 그렇지 못한 분들이 얼마나 지금 자괴감이 들겠습니까?
약간 마이너스일 수도 있어요, 저희 입장에서.
예, 예, 예. 그게 너무 많이 했어요.
아우, 막 살을 이십사 킬로그램, 이십오 킬로그램씩 두 번을 뺐거든요. 임신했을 때 이렇게
아,
아이, 그건 살이라고 안 하죠.
쪄가지고.
예,
아,
임신이라 그러죠, 그런 거는. <laughs> 그걸 어떻게 살이라 그러면 서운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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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사를 어떻게 하라고. <laughs>
<laughs> 아, 예, 그러니까요. 하여간. 두, 하- 하여간 어쨌거나 뭐 그, 그런 속에서도 지금 여전히 그 이제 뭐 방송 일도 하고 계시고 특히 인베스팅닷컴 사이트에서 지금 이사님으로 재직 중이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어, 정말 넘버 투라는 소문이, 예, 인베스팅닷컴 내에서.
네. 아닙니다.
예.
가장 낮은, <laughs> 낮은 자세로 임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이- 열심히 일하고 계시는데 저는
네.
네.
개인적으로 왜 그러냐면 이렇게 보면 뭐 환경 방송도 나가시고 근데 어쨌거나 미국 주식에 대한 접하는 게 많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걸 하시면서 특히 이제 자녀를 두 분 정도 둘을 키우고 있는 과정에서 보게 되면 약간 미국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보면 뭐 디즈니 같은 것들 하다 보면 연관성이 굉장히 깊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그쵸. 네네. 음, 네네. 그렇죠.
혹시 뭐 자녀를 위해서 뭔가 주식 투자를 한번 해보겠다든지 계획이 있다든지 그런 게 있을까요?
네네. 어,
음, 예, 예.
저는 사실 올해 초부터 주식을 시작을 했고, 저희,
오, 오.
오, 네,
에이,
스스로?
네.
아시면서.
스스로 미국 주식이요?
<laughs> 예, 예.
어, 계좌가 있다는 말씀이세요?
네.
그 K 뭐 제가 홍보대사
오, 아, 케이모?
그렇죠,
유연이도
어,
그렇죠.
우연히도 바로 그 증권사에.
어, 어, 케이모, 아,
네네.
예.
네, 마침 사십 달러 이벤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딱, 예, 어딘지는 절대 말할 수 없지만.
음. 아, 거기다 그 말씀 하시면 다 알죠, 어딘지. 예. 네, 예, 예, 예.
<laughs>
아, 사십 달러 이벤트로 인연을 맺으신, 예, 예.
<laughs> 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그게 일단은 낚여갖고, 예,
네, 아, 어?
낚인 거죠, 낚인 거.
받고, 예, 바뀌어갖고, 받고, 예, 음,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고, 이제 보니까 비대면 계좌로 애기들 것까지 그냥 만들 수가 있더라고요.
네,
비대면 직접은 안 되고 이제 그 또 찾아가서 하신 거잖아요, 애기
음, 그렇죠.
음,
거는. 예, 예, 예.
네네.
예.
그래서 막 우리가 완전 뭐, 흔히 막 금수저라는 그런 말이 있는데, 뭐, 그렇게는 우리 애들한테 엄마가 막 억만장자여가지고 해줄 수는 없지만,
예, 예, 음,
네.
어릴 때부터 차곡차곡 이렇게 주식을 선물해가지고 줬을 때 이게 뭐 독립자금이나 학자금 이런 걸로 충분히 뭔가 좋은 성과를 내줄 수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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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또 제가 워킹맘이다 보니까
아, 워킹맘이에요,
아, 그렇죠. 예, 예.
아무래도 애들하고 함께 보내주는 시간이 적어요.
워킹맘. 음,
맞아요.
그래서 더 미안한 마음에 다른 건 몰라도 좀 경제적인 그런 지원을 좀 더 튼튼하게 준비해주고 싶다.
음, 어, 음,
그 마음이 크게 생긴 것 같아요.
음. 하, 진짜.
오늘 잘
네.
예, 잘 오셨습니다.
오셨어요.
아, 예,
네.
그럼 본부장님이
예, 예, 예,
네.
본부장님답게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세요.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크리스마스잖아요.
어, 네, 음,
그래서 이제 애기 아빠랑 야, 산타의 존재를 일찍 이렇게 알려줘야 되냐, 아니면 좀 희망을 줘야 되냐, 막 이렇게 하다가
음, 네, 음, 음,
네.
야, 그런 거 말고 엄마가 매번 크리스마스 때마다 주식을 이렇게 해가지고 애한테 컸을 때 스토리텔링으로 크리스마스 선물로 나는 뭘 받았다.
음, 음, 네, 음, 음.
이런 거를 하나의 히스토리를 만들어주면 어떨까?
아, 좋죠.
그렇죠. 아주,
좋, 예,
그렇게 경제 교육을
예.
예, 음, 그렇죠.
뭔가,
네.
좋은데, 실례지만 자녀분이 몇 살입니까?
네. 지금 네 살, 다섯 살 연년생 남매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 집에 딸은 이제 삼 학년 때,
네.
네.
예, 산타가 없다는 걸 이제 인지하고,
음, 스스로?
네.
예, 스스로 인지하고 이제 아, 다 아빠였구나.
네.
인지하고 나서, 아, 근데 괴로워하다가 지금은 어쨌거나 저희 애들 이루는 주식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제 주식 투자로 빨리 돌아선, 한 오 학년 때 처음 샀나?
음,
네.
근데 기본적으로 제가 아쉬워하는 건 뭐냐면, 첫 번째, 애들한테 대부분 되게 주식을 한다는 거에 대한 굉장히 짜잖아요.
음, 음. 네네.
되게 짠데 저는 개인적으로 애들한테 뭐 오래됐지만 선물, 새해 선물, 특히 추석 선물 이럴 때는 주식을 사주라는 얘기를 한 번씩 하는데
음, 음.
네.
네.
한국에서는 도저히 마- 거의 안, 그렇게 따라하는 분이 없죠.
잘못하면 욕 먹어요. 욕 먹어요.
욕먹죠. 욕먹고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그 첫, 첫째가 욕먹고 두 번째는 사줬는데 만약에 주가가 이렇게 막 뭐 주식이 없어졌다든지 아니면 주가가 뭐 엄청 폭락을 해서 그냥 온다간다 없다든지 그럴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모든 게 어려움이 있는데 그걸 딱 한 방에 해결하는 게 미국 주식이라는 얘기를 좀 많이 하고 다니고 있고요.
음. 어, 어.
음.
그러니까 실제로 제가 이제 뭐 이거는 뭐 당연하겠지만 특히나 우리 딸내미가 굉장히 좋아하는 회사가 디즈니거든요.
음.
네네, 네.
디즈니여갖고 디즈니 주식, 그 다음에 우리 아들은 또, 어, 디즈니가 아닙니다. 예, 게임을 워낙 좋아해서 아니 아닙니다.
블리자드. 아,
그거 아니에요. 엔비, 엔비디아, 엔비디아.
엔비디아? <laughs> 엔비디아, 엔비디아.
아!
엔비디아를 완전 팬이에요.
네.
모니터에 엔비디아 로고가 다 들어가 있고,
네.
어, 예.
오,
엔비디아가 없으면 자기는 게임을 안 한다. 예, 게임 프로그램
어,
어,
중요한 게 아니고 시각적으로 안 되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게 약간의 그걸 커가면서 보는 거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성공했다고 보고 있는데, 과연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고 있는지를 굉장히 의심스럽죠.
어. 음,
특히 뭐 교수님이야 뭐 지금 자녀분들이 거의 주식 부자에 가깝거든요.
음. 왜, 어, 소문이 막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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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 딸은 좀 부자죠. 예, 솔직히.
물론 나이 차가 있지만 굉장히, 예.
약간 생활비를 약간 어느 정도 충당한다는 소문이 들리던데. <laughs> 사실입니까?
<laughs> 그런가요?
이제 그러니까 그거를
만날 때보다 용돈 받죠, 제가.
어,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데 이제 교수님이
네.
예.
자꾸 저랑 비슷한 나이라 하니까 뭐 중학생이냐 자녀분이 지금 좀 있으면 뭐 지금 예 그럼 뭐 손자 재롱 보실 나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거든요.
네네. 그렇죠. 아, 이제 하- 곧 할아버지 되시게 생겼네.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할아버지들 주장 자꾸 그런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고, 예, 그래서 어쨌거나 저희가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항상 교수님 말씀 끝에 가면
아, 예.
음,
한 주부터 시작해보자 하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한 주부터, 한 주부터인데 기왕이면 한 주를 어, 내 자식한테도 줄 수 있는 주식을 한다고 그러면 본인도 아마 좋은 주식을 어, 피킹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좋은 주식이 대대로 그 오랫동안 장기 보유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그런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다 실천에 옮기는 분들이니까
그렇죠. 네. 네. 음, 음, 음.
네네.
네.
옮기는 분들이잖아요. 옮길 계획이고 하실 거고.
네. 네.
근데 이제 그렇게 할 때 사실은 꼭 주식이 정답이냐, 주식이 정답입니까?
음.
주식 꼭 해야 됩니까?
연금도 있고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저는 약간 연금에 회의적인데, 그러니까 의외로 그 연금을 한 번도 못 받고 세상을 떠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음, 음, 예, 예.
의외로.
와, 그렇죠.
아, 아,
그런, 그런 경우도 있고,
음, 음,
아쉽지만 있죠. 있죠.
예,
음, 음,
예.
분명히 있고, 제 주변에도 있거든요.
음, 음,
그리고 또 연금이 주부들한테는, 그러니까 얼마씩 넣는 거는 각각 다르긴 할 테지만은, 안 그래도 생활비 빡빡해 죽겠는데 맞벌이 하면서 연금을 일부러 그렇게 넣고 그날 때까지 또 기다린다는 것도 뭔가 좀 와닿지가 않아요.
네네. 그렇죠.
그리고 또 법도 막 바뀔 것 같고 불안불안하니까 차라리 저희 그때 미주미에서 배당금 이런 거 많이, 많이 배우잖아요.
음. 어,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걸로 작지만은 약간 풍차 돌리기 식으로 해가지고 따박따박 받는 게 좋지 않을까.
어.
음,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도 좀 음,
음, 예.
네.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학교에서 강의할 때 보면 이제 그 어르신들이 있어요. 그 요즘 사이버 대학이다 보니까 나이
음. 음.
음, 음, 음.
연세가 드신 분 정말 자식 있는 분 이- 있으시거든요.
네네.
하고죠, 하고. 예.
예, 하- 학우님들 계시는데
음, 음, 음,
음.
저는 뭐 어느 나라 주식이건 다 똑같은데 부모님들이 정말 선의로 선의로 애들을 위해서 뭐 주식도 해줄 수 있고 다 해줄 수 있는데
음.
음,
네네.
문제는 주가가 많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음, 음,
주식이다 보니까.
음.
근데 나중에 애들이 금방 커요.
음,
지금은 네다섯 살이니까 그렇죠?
음.
그
음,
네네.
친구들이 음, 조금 삼, 사 년만 되면 딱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
음.
엄마, 아빠, 세뱃돈 받은 거 어디가 있어?
너무
아, 진짜 그렇게 많이 해요,
어,
이미, 이미 많이
애들이. 예,
어,
써버렸네.
예. 그러니까 보면 엄마, 아빠 이제 선의로 뭔가 해주잖아요.
<laughs> 네. 그렇죠.
모아주는데 특히 이제 주식 하신 분들은 제가 뭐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저 늘 그러고 해외에서도 이런 강의하는 사람 교수님들이 얘기하는데 최소한 이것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음.
자제분도 이해하고 자제분들이 좋아하는 브랜드를 하세요. 예를 들면 그거가 제가 항상
음, 음,
음.
얘기해 드리거든요. 그게 무슨 디즈니일 수도 있고,
음.
해즈브로.
예, 해즈브로일 수도 있고, 뭐 삼성전자일 수도 있어요.
네.
왜냐면 엄마 아빠가 매번 음, 스마트폰 쓰시면 쓸 수도 있거든요.
음, 그렇죠. 음,
뭐 아드님 같이 엔비디아
엔비디아, 예, 음,
음,
했는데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애들이 금방 커서 금방 압니다.
음, 음,
음,
근데 최소한 뭐 한국이건 미국이건 본인이 정말 주가 많이 올라갈 것 같아서
음,
음,
성장주라고 얘기하는 거 뭐 있잖아요.
음,
뭐 그 나만의 뭔가 있을 것 같은 거.
음,
그런 건 꿈도 꾸지 마세요.
음, 네네.
꿈도 꾸지 마시고
음,
오,
주가가 올라가건 안 올라가건 결국은 투, 저축에 대한 것보다는 좀 그들한테 경제교육도 시키고 이런 거잖아요.
네.
음, 음, 음,
본인이 정말 알만한 것들, 이해가 되는 것들, 그게
음,
음, 음, 음,
정말 디즈니일 수도 있고, 뭐 매번 엄마 아빠가 월마트 가서 우유 사는 거야. 그럼 그게 월마트일
음,
음, 얼마 뜰 수 있고,
수도 있고, 정말 애들이 정말 해스브로 같은 정말 게임을 좋아해?
그렇죠.
음.
뭐 그런 걸 살 수도 있고, 정말 그런 것들 하시면 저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네네. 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뭐 코스트코든지 아는 기업을 하는데,
네, 네,
음,
어, 일단은 개인적으로 제가 그 언제입니까? 구월 달, 팔월, 시월 달이었나? 제가 케이모 증권회사 가서 직원들 교육시킬 때 마지막에 한
네.
네.
말이 주식에 대한 선별,
음.
음,
미국 주식에 대한 선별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는 질문에 딱 한마디로 끝냈거든요.
어,
뭐냐면 이제 여기 내 티에 나는 예를 들어서 땡땡땡 주식을 보유할 수 있다 라는 거에 땡땡땡에
뭐죠?
아,
본인이 이제 어떤 기업들이 있을까, 좋아하는 기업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음,
아니, 우연히 또 뭐라 써있네요, 지금은?
아, 이거 써있는 뭐 이런, 이런 식이죠.
예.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이건 말이 되죠.
빡! 네,
I own 디즈니는 말이 되잖아요.
예.
난 디즈니를 보유하고 있다.
네,
나는
예, 예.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띵띵띵인데 뭐 거기에 한국 기업 뭐 이렇게 물론 좋은 기업도 있, 있지만 아, 수도 없는 많은 트레이딩 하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
네,
네.
들어가면 약간은 뭐 어색하면서 그때 얘기했을 때 박장대소했거든요.
음, 맞아.
그때 왜 그러냐면 그때 핫했던, 핫했던 주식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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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지 마시고 땡땡땡땡 주식이었는데
아, 얘기하지 마세요. <laughs>
네,
예.
자기도 웃긴 거예요. 내가 그걸 입고 다닌다 자체가.
네,
예.
나는 이걸 좀 내가 이 주주고 내가 이거 좋아한다, 사랑한다, 땡땡땡 주식, 뭐 응원합니다, 땡땡 주식 하면 너무 웃긴 거죠.
예, 예.
왜냐면 실체가 없는 뭐 그런 실적 예, 이런 거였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하니까 우-, 웃으면서 사실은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가졌다 하는데, 그냥 다시 한번 무슨 얘기냐면 자녀분들에 대한 주식에 대한 뭐, 뭐, 뭐 사주는 거, 그 다음에 그런 공-, 공부가 결론적으로 하면 어른들까지도 주식을 좋은 주식을 고를 수 있는 저, 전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예. 아, 예.
그렇게 하시면 실패하지 않는 투자가 될 거다라고
네.
음,
얘기합니다. 저는.
아, 그래서
음,
음, 음, 음,
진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게 좋은 아이디어인데, 제가 이제 저희 아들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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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학생인데, 조금 대학, 일찍 났죠. 대학생인데, 얘는 이렇게 아직까지 이제 돈을 많이 벌지 못하는 대학생이니까.
음, 음,
근데 그런 얘기를 꾸준히 하니까 어렸을 때 걔, 걔가 한 거는 뭐였냐면,
음.
음.
닌텐도였어요. 얘는 포케,
닌텐도, 어,
아,
포켓몬에 미쳐있는 애거든요.
닌텐도, 예, 닌텐도, 예, 그렇죠, 닌텐도, 예.
딱 얘기고 저희
아,
음, 음.
딸은 무조건 아마존이죠.
아마존, 어,
왜냐면 제프 베조스 오빠 없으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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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자기는 생활이 안 되는 거였거든요. 물건을 배달 오니까. 그러니까 그런 느낌 되겠고요.
음,
여러분 한번 물어보세요. 자제분 혹시 관심 있어서 물어보시면 상당 부분 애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음, 음, 음.
음,
얘기하면 디즈니, 뭐 디즈니 좋은데 조금 하다 보면 많이 나오는 기업이 있어요. 그거 모르시죠? 레고로 얘기하거든요.
어, 아, 레고.
어,
네, 근데 참고적으로 미리 말씀드리면 찾아보실 필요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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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레고는 프라이빗입니다.
어,
음, 비상장.
예, 프라이빗이, 프라이빗이라는 건 죄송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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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상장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있어요.
음, 음, 음,
상장 안 되는 건 못 사거든요.
어,
음, 음, 음,
근데 레고가 진짜 애들이 좋아요.
어.
왜냐하면 레고가 이번에 겨울왕국 다 있죠?
음, 음,
이번에 연말에 겨, 그 스타워즈 하잖아요.
음, 음,
스타워즈 다 있고 이미 지금 난리 날 준비가 돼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그러니까 애들한테 물어봐서 해주는 것 진짜 좋은 방법.
음, 음, 음.
근데 약간 논의를 해서 종목을 선택하시는 편이에요? 아니면 아빠는 이거 추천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는 추천한다고 얘기한 적이 없죠. 어.
어,
저는 그냥 아, 우리 아, 딸내미와 은근슬쩍 저는 솔직히 밀었지만 디즈니를 쓱
네.
쓱.
밀었지만, 예, 밀었지만
예. 예.
<laughs>
아들은 스스로 엔비디아를 선택한 거죠.
예.
엔비디아가 상장된지도 몰랐어요.
오, 음, 음,
그걸 엔비디아를 모니터에 설치한 게 중학교 일 학년 질풍노도의 시기였으니까.
음.
질풍노도.
<laughs> 예, 질풍노도에,
<laughs> 조금이에요. 며칠 몇 년만 있으면 여기도
아,
예, 아, 예.
질풍노도 봐요.
안 돼.
예, 좀 있으면 이제 금방 겪습니다. 제, 예, 따라오죠.
금방이죠.
어, 막 머리가 쉬고 막 그런.
네. 아드님도 있잖아요.
<laughs> 아들이 있- 있으세요?
아, 네, 큰아들, 둘째가 딸입니다.
어, 근데 어쨌거나 저랑 똑같은 케이스인데 이제 좀 썩죠.
네.
<laughs> 좀 있으면. 근데 어쨌거나 스스로
좀 있으면 나오죠.
큰일 났다. 네.
선택을 하는 거죠, 엔비디아를. 저도 깜짝 놀랐어요.
맞아요.
왜냐면 분명히 게임은 일렉트로닉 아츠를 하고 있는데 피파 이천 하고 있는데
네, 네, 네.
네.
액티비전 블리자드 하고 있는데 엔비디아를 더 중요시 여기는 건데 저한, 저한테 얘기하죠.
음,
엔비디아 왜 중요한지 얘기하면 저는 뭐 게임에 관심이 없으니까. 근데 사실은 이제 이 시각적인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게임이 뭔가 지금 이렇게 렉 걸린다 그러나요? 이러면 안 되잖아요.
음.
그래서
네네.
음, 네.
엔비디아를 좋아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애들이 좋아하는 브랜드를 아예 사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일단 예, 예.
음, 근데 애들한테 만약에 이제 플레이도우를 가지고 놀고 있어요. 저희 애들은 어려가지고
맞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차를.
예, 예, 예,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걸 사면서 해스브로를 얘기를 했을 때 어떤 식으로 이걸 사는 것과 이게 연결이 되는지
예.
음.
그걸 설명하는 게 너무 어려울 것 같은 거예요. 네.
음, 아직까지 어려운 나이죠. 예, 예,
그렇죠.
음.
그건 이제 강요하지 마시고,
네.
네.
뭐, 이제 아이가 점점 커가면서 좀 알아들을 수 있을 때 조금씩 좀 설명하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경제 공부는 틈틈이 조금 조금씩 알려주는 게 가장
맞아요.
자연스럽게.
중요하니까, 예.
네.
음.
근데 저희 딸내미도 그래서 돈을 허투루 안 쓰거든요. 완전 짠순인데, 기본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만, 이게 사실은 미국이나 캐나다는 거의 일상적인 거 아닙니까?
음. 그렇죠.
일상이죠, 일상이죠.
예, 애-
네네.
네.
애들한테 교육, 경제
네네.
맞아요.
공부시키고, 그 다음에 주식으로 뭔가 좀 투자, 그걸 조금 조금씩 모아가는 그 뭐죠?
음.
마치 적금처럼 그런
맞아요.
그렇죠.
형태인데 한국은 약간 이런 게 좀 부족해갖고 저희가 아, 미력, 미력하나마 세, 분- 세 명이서 좀 이렇게 뭔가 홍보를 같이 계속해서 이런 게 정착할 수 있도록 애를 쓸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다 좋은데 아 이거 제가 좀 이제 뭐 좋은 주식들은
<laughs>
네.
많이 사주고 싶은데 돈을 잘 벌어야 되는 저희가 돈을 못 벌어갖고 <laughs> 아 그러니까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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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가지 단점이에요.
<laughs> 그거 많이 버셔야죠. 저희는 뭐 애들이 다 커갖고 별로 안 벌어도 돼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그렇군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게 단점이라서 어 돈을 많이 주면 아마도 사고 싶다.
네. 네. 네.
<laughs> 벅시에스 에이지 같은 거 <laughs> 좋습니까?
네.
삼억 딱 주고 그죠? 한 사람. 예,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죠.
아, 시원하게 좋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일단은 뭐 아, 저기 천리길 한 걸음부터 천천히
네.
네, 맞아요.
한번 디즈니부터 한번 가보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네네.
디즈니 하여간 뭐 이 티는 지금 개인적으로 그냥 입으실 거예요?
네.
이거 가져가실래요?
어, 이거,
가져가셔야죠.
아니 마, 많이 마음에 안 들으면 예, 내가 이거 몸
이거 입고 바로 인스타 각이죠. 네.
<laughs>
입었더니
<laughs>
이상한데.
아니 이거 입었더니 너무 각이 안 나오더라 하면 안 입으시잖아요.
인스타 바로 이제 올라갑니다, 사진. 네.
어,
귤은 참 맛있었죠.
어.
예, 예, 예. 아, 그건 어, 음.
아니, 귤을 하다 보니까.
아니요, 아직, 아직. 귤은 사실 참고적으로 말씀하면 제 친구 거예요.
한참 다 먹었어요. 유기농, 유기농. 예. 음.
제 친구.
어.
그래서 집에 보내드렸는데 아직 안 갔네.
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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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맞습니다.
근데 여기 사무실에 왜 이렇게 막 이런 농산물들이 많죠?
뭐, 사과도 있고, 얼마
아, 여기 또 사과도 있어요.
<laughs> 많이들, 어,
전에 누룽지까지 있다가, 누룽지 뱃속에다 넣어놨죠.
누룽지가 있었어요. <laughs> 예.
<laughs> 근데 이제, 그, 제가 이제 저- 전국 노래자랑 있지 않습니까?
네.
전국 노래자랑 이렇게 뭐, 그 지역 특산물 갖고 올라와서,
네네.
곧 송해 선생님 오신 분위기야.
그렇죠? <laughs> 예, 그런 것들이 좀, 지금 그런 것들이 있는데, 하여간 뭐, 어, 많은 분들이 저한테 도와주시는 거죠.
네.
그런 차원에서 저희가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어쨌거나, 어, 이 티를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아, 본부장님, 제가 티를 뭐 입는 거에 목적이 있겠습니까?
음, 음. 네.
기념으로 착 갖고 있는 이렇게 말씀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돌아오지 않아갖고. 하여간, 그러니까, 아, 이거 뭐, 이게 뭐, 그, 야, 야, 이, 어떻게 티를 가져가시겠습니까?
<laughs> 다시 여쭤봐요.
아, 이게 바로 액자에다가 이렇게 딱 걸어서 아까워서 어떻게
<laughs> 이제
어, 예, 예.
입겠습니까? 예.
제가 이제, 아, 이렇게 좀 보면서, 아, 이런 좋은 주식도 있고, 또 내가 사실은 만약에 자녀분이나 직접 이사님께서 내가 만약에 겨울왕국을 좋아한다 그러면 겨울왕국을 가서 많이 보는 것도 중요, 중요하지만 이 회사의 주인이 되고 싶다는 생각도 들 수 있잖아요.
<laughs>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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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지금은 그런 길이 열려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만, 아, 진짜 한 걸음부터 한번, 한 주부터 한번 매매해 보도록 하자.
네. 음,
아, 참.
음.
그, 김사님한테 좀 어드바이스 구할게요.
네.
지금 저희가 비매품이잖아요.
네, 네.
색깔이 회색 마음에 드세요?
어, 회색 너무, 너무 예쁘고 아무 옷에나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여성분들 회색? 네.
아, 회색이 그렇습니까?
예.
애기, 애기들 아동용도 회색 괜찮을까요?
오,
애기들은 특히 먹다가 뭘 많이 흘리기 때문에 밝은
오, 그거네, 그거. 그거네. 회색, 회색이네, 회색.
어, 그럼 그걸 몰랐네.
색보다는.
그걸 몰랐네.
그거 몰랐네. 네.
예, 그걸 몰랐네. 근데 진짜 회색이 다 어울려요? 모든 옷에?
저는 좋아요.
어, 그럼 뭐.
그렇죠. 아무래도.
왜냐면 제가 일, 이, 세 표까, 삼 번도, 삼, 저희 세 번째, 우리, 우리 집사람도 회색을 딱
네. 네.
어,
했어요.
음.
뭔가 회색이 약간 고급져.
예, 예. 제가 그래서, 어, 난 진짜 왜 회색인지 이해가 안 간다 했더니 벌써 두 분이 하셨기 때문에, 예, 음, 음.
음. 흘린다는 말씀 딱. 예.
그래서 흘린다는 거, 실용적이다.
<laughs> 네.
그런
네.
아, 그리고 참 오신 김에 저희가 이제 내년부터 해서 본격적으로 어, 시작을 해야 되잖아요, 프로젝트를.
말씀하셨나요? 음, 음, 음.
어,
그렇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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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떤 계획 좀, 계획, 내년대로 계획 좀 미리 좀 말씀해 주세요.
음, 음, 음.
아, 내년에 지금 연말부터서 이것저것 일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아, 맞아.
<laughs> 일이 들이 들어오고 있다.
네, 네.
아, 예, 참.
내일 그 중에 이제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제가 지도를 잘 받아가지고 스승님께 지도를 잘 받아서 책을 낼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아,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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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네.
그, 어, 지금 격경사네. 그, 일단은 자격증 취득을 하셨고,
자격증이 있었죠.
네, 네.
글로벌 주식투자 전문가랑 자격증 취득하셨고, 그 다음에 또, 그, 현재 에스비에스 씨엔비씨
고생 엄청 하셨어요.
네.
방송에 또, 예, 그 지금 고정으로 또 출연도 하고 계시고, 예, 일단,
필살기 해외 투자. 네. 네.
밤.
거기다가 또 책까지, 그걸 다
네.
네.
소화가 안 되실 것 같은데?
이거는 근데 다른 방송은 약간 휘발성이지만 이 책은 진짜 꼭 해야 되는 게 제 주변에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제 애들이 학교 가기 직전이고 또 학교를 들어갔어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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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휘발성. 어, 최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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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교육비 부분이나 약간 뭐 생활비에 있어서의 뭐 운용자금이나
음,
네네.
비상금도 필요하고 약간 과- 자기가 버는 고정급 외에 뭔가 수익이 다들 필요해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또 결혼 초기에 했던 그런 자금들이 좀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놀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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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돈들이.
눈먼 돈 있죠.
네.
예, 예.
근데 그게 뭐 아주 큰 액수는 아니다 하더라도
음, 음, 음,
맞아요.
충분히 이제 투자를 이제 배우면서 안전하게 이제 뭔가 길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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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쭉쭉 재밌잖아요. 또 지켜보는 게.
음,
맞아요.
예. 배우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이제 점주마들, 주부들의 의견을 제가 대신 모아가지고 궁금한 걸 대신 여쭤보고 또 배워가면서 다 같이 좋은 정보를 공유하고 싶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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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내년 한
네.
음, 음.
오월 정도에 책이 나와야 되는데 계획이 많아갖고 제가
어, 예.
네.
있는, 있는 책도 못 쓰시면서.
어떻게 잘 믿고 가는 거죠?
<laughs> 예, 그, 근데 어쨌거나 그,
<laughs>
네.
또 전직 작가님, 아, 지금 작가님이신가요?
네네.
어, 직업이, 예.
작가는 작가는 원래 이제 전공을 문예 창작을 뭐 학사 석사를 그쪽으로 공부를 해가지고 이제 방송국이랑 이제 나라장터라고 국가 사업 홍보 사업이 많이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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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올라와요.
음, 음, 음,
굉장히 이제 그런 데서 일을
네.
음, 음, 음,
했었는데 뭐 제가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뭐 생활방사선, 뭐 해양지진, 뭐 <laughs> 너무나 이제 다양한 막 주제들이 막 쏟아져, 사업이 쏟아져 나오면은,
음, 음, 오, 어, 음, 음,
백두산 폭발까지, 폭- 폭발까지 그런 얘기까지 나오는 거잖아요.
예. 근데 몰랐다 하지만 사람들이 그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굉장히 제일 많이 내가 그걸 녹여가지고 엑기스만 해서 알려주는 그런 작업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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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음, 음,
주식도 저는 되게 재밌게 다가갔던 게 사실 이제 뼛속까지 문과인 사람들은 이제 주식 숫자 이런 거 보면 거부감이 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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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예.
그리고 뭔가 돈 쫓아가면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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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런 것들 주식하면 좀 망한다 이런 소문들이 많아가지고 사실 굉장히 부정적이었어요.
네네.
근데 저는 약간 주식을 스토리 개념으로, 그러니까 차트보다는 스토리에 집중을 했던
음.
어, 그렇죠.
거예요.
어, 아, 아주 좋죠.
어, 차트보다 그렇죠. 어, 그렇죠.
우리가 이제 사실 사람 사는 이야기거든요, 주식도.
음, 음, 음,
왜냐하면 사람이 기업이 없이 살 수가 없고 그 기업이 바로 이제 뭐 바로 드러나는 게 숫자로 이제 드러나긴 하지만 그 스토리 아까 좋은 기업, 좋은 주식을 하라고 하셨던 게 그 이야기를 좋은 이야기 약간 흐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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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뭐 코카콜라나 뭐 존슨앤존스나 뭐 여러 가지 뭐 긴 세월을 버틴 회사들을 보면은 다 스토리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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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걸 보면은 그 회사의 뭐 직원들, 내가 뭐 내 일상 속에 있었던 그 기업의 제품들, 이런 게 하나하나에 다 막 드라마 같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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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뭐 경제 뭐 드라마, 경제 영화 이런 건 뭐 아주 대단한 작가들이 쓰고 우리 일상이랑은 조금 상관없는 얘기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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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엔 좀 이렇게 생각했다가 하나하나 아침마다 종목 소개하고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고 또 그 기업 개요서 에스앤피 오백 그런 책 보면서 와, 이게 완전히 스토리가 담겨있는 하나의
어, 어, 음. 네, 그렇게, 예, 예. 음, 음.
책, 책 괜찮죠? 어, 이거 잠깐 홍보해야 되는데 이거 파는 건 아닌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음.
이거 파는 건 아닌데.
아, 이거는, 이건 진짜 알려야 돼.
이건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 알려야 되는데 문제는 파는 건 아니야, 지금.
근데 보면 볼수록 이야기가 많이 담겨있어요.
이것도 팔 수, 살 수가 없잖아요, 지금 이 책을 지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유, 진짜 대박이에요.
이것도 정말 그, 뭐랄까요, 어, 오랫동안 앉아있는 분들만 할 수 있는 일이었죠.
아, 이거
그렇죠.
예, 지금 못합니다.
이건, 이거 진짜.
오랫동안 못 앉아있어갖고.
오랫동안 진짜 힘들어요.
예, 예. 근데 보니까 지금 이사님이 직업이 몇 개예요?
와, 네.
많잖아요. 작가님의, 그렇잖아요.
안 들고 계셔도 돼요. 팔
엄마.
엄마, 엄마의, 아내의, 아내
수가 없어, 살 수가. <laughs> 엄마의
<laughs> 네.
또 저기 며느리의 그러잖아요. 근데 제가 뭐 이런 말씀 드려서 뭐합니다만 제가
며느리의
네.
아는 이모 교수님도 직업이 많으신데 실속이 별로 없어요.
네네.
조심하셔야 돼요. 실속이 없으시면 안 돼. 그러니까 그만두라고 집에서 뭐 하는 거냐 도대체 다시 뭐 종류가 많지 이게 실속이 없지 않냐.
아, 아, 네.
그러니까 실속을 좀 챙기시면서 예, 좀 하시는 게 어떨까.
네네. 네.
들어오는 통장에 돈이 뭐 들어오는 게 없네요, 우리는.
아,
아, 제가 누구랑 얘기 안 했는데 스스로 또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고 제가 누구랑 얘기했습니까?
아, 예.
근데 이렇게 말씀하셔갖고 모름, <laughs> 뭐,
전 누군지 몰랐어, 처음에.
그래서 저희가 잘 맞나 봐요.
예, 모름지기 그 종류가 많다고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실속 한 가지만 보통 잘 하시는 직업 한 가지지 않습니까? 직업이
네네.
예.
한 가지에 연봉이 엄청나게 많은데 직업이 말도 못하는데 이게 뭐 안 되지 않습니까?
네.
저희가 그래서 합쳐도 뭐가 안 되니까 하여간 뭐, 뭐 하나에 집중하시고 적어도 저희가 이 시간만큼은 미국 주식에 집중을 해서 일단 예.
네, 네. 네. 네.
그리고 어쨌거나 한 열, 다, 내년도에 한 일월 달부터는 이월 달?
네. 네.
일월부터 바로 시작해야죠.
예, 하면 이제 같이 뭔가 좀
정기적으로 매주 한 번씩
그쵸.
콜라보로 해서 예,
해야죠. 예.
네네.
콜라보로 해서 많은 분들한테 미국 주식을 좀 더 쉽고 아, 좀 알차게 좀 전달할 수 있는 한번 좀 마련해 볼까요, 그럼?
네. 네.
음.
일월부터 매주 한번 정해갖고 제가 출장 좀 다녀오고 바로 시작하죠.
예, 예, 그러면 그 출장 다녀오시고 그
예.
음,
다음에 또 좀 책도 좀 책은 안 뭐 오래 계속 쓰셔야겠는데 보니까 책은
책은 아마 하나 나오면 계속 좀 이어지지 않을까요?
아니 그러니까 걔 쓰는 건 언제까지 쓰시는 겁니까?
뭐 근데 금방 씁니다, 제가 또.
목표는 좀 봄쯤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아, 그러니까
네.
봄쯤에
뭐 기, 기,
네.
알겠습니다, 제가.
기대를
<laughs>
준비하겠습니다.
예, 기대를 좀 많이 해주시고
<laughs>
네.
어쨌거나 방송에 또 여러 가지 일이 많으신데 짬 내서 또 이렇게 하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
이제 가셔야 되니까 이제 끝내죠.
예, 예, 그러니까 예, 끝내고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내려가서 뭐 시원한 거나 마시고 보내드려야죠. 네 시쯤 나가셔야 된다 그랬잖아.
네, 그냥 어, 더워. 예, 너무 덥다.
아, 어우, 덥다.
아,
이거 귤 너무 맛있는데? 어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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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번 주에 갈 거예요. 집에.
어, 감사합니다. 제가 챙겨드려야 되는데, 진짜.
아니 저희 진짜 이 귤하고 우리한테 오는 무슨 뭐 과일 뭐 이런 거는.